서울 경기 남부 일대 부녀자 연쇄살인 사건의 피해자가 또 늘어났습니다.
너 지금 우리 상황 알지?
뭐 어떻게든 해결만 하면 되는 겁니까?
북에서 온 귀빈이라.
장성택이 중국적 군거지기 김모선의 외아들 아니야.
조용히 잘 정리하겠습니다. 김광일 씨, 지금부터 당신이 하는 모든 말들
어이, 거기까지. 뭐 나머지는 우리가 해도 되니까.
같이 삽시다 좀.
풀어주라고요? 어떻게든 무조건 잡아오라며!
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거 막아 일단. 그 새끼가 범인이면 안 되는 거잖냐.
네가 아직 날 잘 모르지? 남조선에선 그러고 경찰 아저씨 그윽하게 쳐다보는 거 아니야.
기관 날 새끼를 그냥 놔둔다고 했습니까?
김광일이 그 또라이 새끼 미국 애들한테 넘기고 엔딩 쳐.
아이, 검사님, 그거나 빚지는 김에 하나만 더 줍시다.